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네, 오늘은 Revolution Race에서 나온 방수 자켓입니다. 사이클론 3layer Shell Jacket이라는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이제 쉘 자켓, 방수 자켓인데요. 하드 쉘이죠. 예, 하드 쉘인데, 방수 자켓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투습 능력하고 방수 능력이죠. 근데 투습 능력은 2만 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방수 능력 내수압도 2만입니다. 그러니까 요 수치는 고어텍스 프로 말고요, 그냥 고어텍스, 그 정도의 투습력과 방수력을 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또는 기능들이 있느냐를 좀 살펴봐야 되겠죠. 먼저 이제 후드 쪽에는요, 후드층이 아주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쪽을 보시면 후드부에 스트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목칼라 쪽에도 스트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퍼가 있는데요. 네, 지퍼가 보통 이제 알파인용이나 등산용으로 나오는 것들은 요 지퍼가 양방향 지퍼예요. 그래서 하단 쪽에서도 이렇게 올려서 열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한 방향만 열릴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렇게 나폴레옹 주머니가 있고요. 근데 이 나폴레옹 주머니가 오른쪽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왼손으로 넣어야 됩니다. 설계 좀 잘못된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거는 왼손잡이들을 위한 거니까 오른손잡이는 다 이쪽에 있잖아요. 예, 이렇게 넣게 손을. 좀 하여튼 신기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주머니가 두 개 양쪽에 이렇게 있고요. 예, 주머니 상당히 큽니다. 예. 그 다음에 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 나폴레옹 주머니는 조금 작은 편이에요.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소매 쪽에 보면 왼쪽 팔뚝에 지퍼가 또 하나 달려 있습니다. 보통 요것이 있는 제품이 스키용입니다. 그 스키 이제 그 곤돌라나 그 리프트를 탈 때 이제 여기 안쪽에다가 그 리프트 이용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카드 같은 거 넣고 가다가 이제 이렇게 태그하고 올라가거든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이는 겁니다. 예. 어쨌든 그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또 신기하게 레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코는 그 눈사태 같은 거에서 눈에 파묻혔을 때나 아니면 이제 고립됐을 때 신호를 보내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레코 가지고 찾을 수가 있어요, 사람을. 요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또 밑에 조일 수 있게 조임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손목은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 요새 요게 제일 유행하고 있는 형태죠. 이런 벨크로로 밑에 조이는 게. 그 다음에 안쪽을 보시면 역시 이제 그 방수 자켓답게 seam sealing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성격이 뭐냐고 하게 되면 성격도 그렇고 용도도 그렇겠죠. 일단 이거는 등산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이거 무게가 739g 나가더라고요. 이거는 굉장히 무거운 겁니다. 739g. 이런 것들은 십몇 년 전에 <laughs> 이제 나오던 거고, 최근에는 500g, 무겁다 그래도 500g 전후거든요. 그리고 제가 작년인가 소개해드렸던 파타고니아에 나오는 M10 그 스톰 자켓 같은 경우는 310g이라고요. 이거에 비해서 무려 410g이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소개해드린 것도 올라운드 자켓인데 그것도 무게가 이제 400g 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무겁다. 등산 갈 때는 사실은 물 500cc 정도 더 들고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그 500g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가벼운, 아주 가벼운 거 말고 보통 올라운드 자켓 중에 좀 얇은 거에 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등산에 적용하기는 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원단은 이제 그 아주 뻣뻣한 정도는 아니고요. 견고합니다. 뭐 물론 이제 무게가 739g이나 나가니까 이게 상당히 두꺼운 원단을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매번 비가 자주 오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넣고 다닌다 그러더라도 무게 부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입고 다니더라도 무게 부담이 좀 있지 않으실까. 그 다음에 전문적인 등반을 위해서 만든 옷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조금 걸리지 않겠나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보고 이거 입고 산에 가라 그러면 저는 돈을 더 주더라도 이거는 입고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비 오는 날, 예를 들자면 뭐 근처에 나가는데 바람도 좀 불고 그런다, 그럴 때 요걸 입고 나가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Revolution Race에서 나온 사이클론 3layer 쉘 자켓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